열려있다.
Yes.
뭔 소리야.
뽕 소리 나는데?
Adding an extra pair of eyes.
전력망 졸라 싸워.
오케이.
Not alone. There are a lot of squads around us.
많다고?
네 팀, 네 팀.
많다. 아.
다섯 팀.
어.
그래서 어캄, 감. Farming.
가자. 파나 싸운다. 파나 싸운다.
Not alone. There are a lot
파나 싸운다.
확인.
of squads around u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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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가운데로 가자, 가운데로 가자, 가운데로 가자.
어, 저기.
가운데 싸운다.
I'm back. Logged off my drone.
왼쪽 밑에도 싸워요.
New kill leader. But they use a rampart for them shots.
아, ping 메론이.
됐어요?
올라갈게.
가요? 갑시다.
Go! 왼쪽으로.
저기 저격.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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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격, 오른쪽 저격.
1 minute. Rings close.
형 막혀 있어요. 점프. 아, 이러면 거리 줘서 좀 그런데.
놈 이쪽으로 오고 있고.
음파 탐지.
I'm recalling my drone.
얘들아, 뒤에 봐라, 뒤에 봐라.
Throwing thermite grenade.
왔다.
딸피.
I downed one. Enemy agent right here. Getting shot at. Thermite grenade out. Reloading. Recharging my shield.
반대편은 밖으로 나갔어.
아, 지붕이 마저 누워 있거든 지금.
Putting up some amped cover.
밑에 있어요. 왼쪽에 있어요. 아래 왼쪽.
오케이.
10 seconds. Rings close.
살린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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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The all-seeing eye.
어디 ping 좀.
Executing reboot. Backing out of my drone. I'm another squad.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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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nemy here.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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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이고, 야, 우리 샌드위치
I'm down.
하나 눕혀놨는데.
I need to get back in.
오, 딸기 개간지나는데?
아, 까비. 밑에 두 명 눕혔는데. 씨.
<laughs>
오, 바로 좋아지네.
어. <laughs>
애들 여기 있음, 애들 여기 있음.
<laughs> 아, 확인, 확인, 확인. 우린 최대한 이쁘게 싸워야 돼.
나 무서워.
2층
오, 2층.
아, 무서워.
2층 깨졌고, 2층 깨졌고.
그럼 양각이야?
그런 것 같아. 일단 여기서 수비할게.
왔다, 왔다, 왔다.
Hostile close.
확인.
Listen up, got another squad coming in.
하나 다운. 하나 위에 하나 더 있어. 위에 하나 더 있어.
아, 거기, 너 2층이야?
아, 나 다운 시킴.
아이고.
2층 살린다. 2층 살린다. 2층 살린다. 2층 살린다.
우리 1층이야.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왓슨 지금 살았어.
Thermite grenade. Thermite grenade out.
바로 문 앞에 있다.
간다!
왓슨 위에서 회복하고, 왓슨 위에서 회복하고 있어. 올려, 올려. 오케이.
한 명 다운, 다운.
오케이, nice.
다 끝난 거야? 야, 야, 얘 뭐.
아니야, 아니야. 또 있어, 또 있어요. 한 팀 아니잖아.
오케이.
괜찮아.
내가 살릴게.
오케이, 오케이.
On your feet. Lifeline's got your back.
있다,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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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나 부착인가? 아니지?
Getting some damage over here.
아니, 아니.
Reload.
나 회복 좀 할게요.
하나 개빨피.
다운, 다운, 한 명 다운.
나 회복할게.
오케이.
Health drone if you need it. Recharging my shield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른 팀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있어, 있어, 있어. 다른 팀도 있어.
그치? 아닌가? 살리는 애인가?
계단 소리 밖에는 보지 말고 안 보는 게 나을 듯.
I'm spotted. Taking
아, 이거 빼고 싶은데 얘 애들 아래로 내려가자.
확인.
내려오세요.
아, 지금 내려가서 패드 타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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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파갑이야, 파갑.
왼쪽으로 나가, 나가, 그냥 나가 가봐.
다운, 다운.
Reloaded. Enemy down.
죽여버려.
뒤에서 shotgun 날라와, 뭐야?
아, 왔어, 왔어, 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Quit lying, I got you.
아, 총알 없어. 존나 많아 애들.
그럼 다시 안으로 들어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들어감, 들어감.
난 안 될 듯.
여기 있다. 여기 한 명 있다.
Go on now. Moving on them here.
와, 나 총알이 0개.
여기 딸피, 여기 딸피.
Fire.
아이고 왔네.
괜찮아, 괜찮아.
아깝다. 존나 많어.
Nice, 잡았어, 잡았어. 인첸이 잡았어, 인첸이 잡았어, 여기.
<laughs>
Lifeline's got your back.
존나 많어. 씨발 위에 세 놈이 있는데? 자, 위에 한 팀 또 있네.
Patching
또 있다고요?
조심.
myself up a bit.
세 명이요.
여기 보갑 있다, 인첸. 근데 그게 없어. 네가 바꾼 건가?
어, 그게 내 거야. 어. 지금 탄이.
아, 탄이 없어서. 씨.
아, 나 이거 회복.
째째째. 블랙홀. 아이고.
아이고, 씨. 앞뒤다.
아이고.
Lifeline's got your back. I've been down.
아야, 아야, 아야.
잘 싸웠어.
아, 잘 썼어. 레버 궁 아니냐 이거?
그런 듯?
먼저 깨소리. 바로 올라가고.
화면 보냈고. 우측이야, 다 우측이야, 다 우측이야. 하나 또 갔고. 누가 말없이 싸운다.
Reloading.
승자임.
어. 나한테 날라왔어 애들이.
Look, I'm getting shot at.
한 명 다운.
Nice. 개새끼야.
왼쪽 소리 조심.
왼쪽 확인. 왔어, 왔어. 다운. 어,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다 죽었는데, 쟤네?
On your feet.
어떤 애야?
총알이 0개야.
Got your back.
어떤 애야?
다 죽였어? 야, 나 총알 0개야, 0개.
나의 방구 냄새.
또 있는 거 아니야?
좀만 더 기다릴게.
얍.
하나, 둘, 셋.
지금, 지금. 가야 돼, 이제. 우측, 우측, 우측.
아, 나 누웠다. Nice.
우측 많아요, 우측.
와, 여기 여기.
앞으로 못 와요? 아, 여기 있었구나, 시어가.
나 터치할 수 있나? 의미가 없겠구나.
So you gotta go and break the rest of you too. Come now. Listen up, I'm getting shot at.
어, 뭐야? <laughs> 아, 잘 버텼네.
아, 씨.
아, 개 잘 버텼네.
아, 졸라 웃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번 판?
You are the Apex Champions.
어씨.